자, 우리 좀 무르익었으니까 뭔가의 추억을 하나 만듭시다. 야자타임 어때? 야자타임.
진짜로 해도 돼요?
어, 그럼 괜찮아. 우리 쿨한 사람들이야. 야자타임 시작!
야, 곰털부터 벗어, 이 야. 너, 야, 너, 아유, 씨.
아니, 곰돌이 뭔지 알아?
네가 제일 막내야? 웃겨? 아니, 웃겨, 지금?
야, 고영호.
아, 예.
너 나가서 춤춰. 차하 하면서 춤춰라.
촤, 촤,
너 웃냐?
촤,
꺾기 춤춰.
야, 어?
나가서.
촤, 촤,
아니, 벗으라고, 너.
아, 이거
촤, 촤.
매니저, 넌 나가.
이거 왜 하자고 그래가지고, 씨. 재혼해, 임마!
<laughs>
재혼해, 임마!
춤이나 춰.
여기서 멈추지 마라 위나 위나 왜 이렇게 와 되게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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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직하고 있어. 되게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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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색하고 쑥스러운지 몰라. 내가 너 때문에 랩을 했어. 서 거기. 네가 자신 있는 노래 한 곡 해봐.
노래?
아, 그렇지.
그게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가수인데 그냥 되게 좋아하는데 뭐 카우보이 모자 쓰고 나와가지고 나도 재밌다 리비도.
꼭 노래?
네, 되게 좋아하는 노래 그거 좋아해가지고 부르는데 <laughs> 리비리라가 도로다 나도 재밌다.
난 모르겠다.
저 신고 좀 해줘.
야, 너 형하고 오늘 여기서 죽자.
그만하고 앉아서 그냥 서 있어.
김성, 나 안 쳤어. 나 손대지 마.